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빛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나야 해요. 마태복음 5장 14절, 16절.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 말씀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우리가 빛처럼 살아야 한다는 책임과 사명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슬픔, 분노, 상처, 불의가 가득합니다. 이 어둠 속에서 우리는 빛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빛은 어떤 존재일까요? 빛은 조용하지만 분명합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다른 이들을 비추고 길을 밝혀주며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 진실한 태도, 사랑의 실천이 곧 하나님을 드러내는 빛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둡게 느껴지더라도 낙심하지 마세요. 작은 촛불 하나가 어둠을 이기듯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가 누군가의 마음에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빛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반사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의 빛을 내 안에 담아 가정에서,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밝게 살아갑시다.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 또렷해집니다. 지금도 여러분은 분명히 빛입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빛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소서. 지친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늘 주님의 빛을 따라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